추자 언니 오늘 왜 이렇게 창백해 보여요? 미안해요. 잠시만요. 해결해 드릴게요. 아니 사실 귀찮아서 이 조명 덮개를 안 했더니 미안합니다. 이제 됐죠? 어때요? 이제 덜 창백해 보이죠? 아, 조명 때문이에요. <laughs> 꼭 진짜 조명 좀 이쁘게 틀어오면 또 진짜. 아, 지겨워 진짜. 오늘 딱 가서 화면에 귀신같이 너무 이뻐 보였는데, 아, 오늘 진짜 여성스러워 보인다, 고급스럽다, 막, 아, 오늘 내가 진짜 이 허연 게 확 해갖고 귀신처럼 보여 너무 좋았는데, 아, 씨. 아우, 도시락님 때문에 나 망쳐놨네, 진짜. 아, 아, 밥이나 먹자. 뭐 먹고. 내가 어제 오산야씨 그 김치 챙겨놓으라 그랬죠, 오키한테. 분명히 그래 얘기한 것 같은데. 그 오키 좀 불러줘 볼래? 어, 챙기라고 했죠? 어, 챙겨놨겠더라. <coughs> 올로이드님, 불안해요? 아, 설마. 설마 안 챙겨놨겠어? 어제 황금포차 김치 챙겨놨죠?
안녕하세요. 아, 네.
어, 일러주세요.
챙겨놓으라 그랬어요. 네.
챙겨놓으라 그랬다고? 누구한테? 오키는 능숙, 어, 능숙하게 거짓말을 잘하기 때문에 확인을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김치 말라서 주방에 버렸다는데.
어제 내가 너한테 여기서 얘기하지 않았니?
네.
넌 안 챙겼다는 거네? 너가 대답했잖아. 통에 담아놓겠다고.
아, 네.
그래, 알았다.
네.
김치는 물 건너갔네. 그러려니 해야지 뭐. 내가 제 부모도 아니고 뭘 교육을 시켜. 그냥 일, 일하는데 지장만 안 주면 되지 뭐. 언니들이 시키는 거 안 하면 혼나겠지 뭐. 나는 이제 안 시키면 되잖아. 그러려니 기대감 일도 없어. 아, 됐어. 아. 은별이요. 은별이도 뭐라 해야 돼, 참. 뭐라 해야 되겠다. 내가 샵 갔다 그랬는데 늦잠 자고 부시시하고 하고 나왔어.
갑자기 열이 받네. 내 말들을 다 왜 무시하지? 막내 친구들이. 어제 내가 분명히 은별이한테 메이크업을 받고 나오라 그랬거든. 하, 내가 진짜, 나는 원래 화를 잘 안 낼라 그러거든요. 내가 화를 내면 이 화낸 기분이 쭉 가다 보니까 잘 화를 안 낼라 그러는데, 어, 뭔가 이연타 때려버렸네, 애들이.
푸블러버님 슈퍼챗 이만 원 감사합니다. 언니 식사 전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릴렉스 하세요.
네, 릴렉스 할게요. 요즘 앉아있어 주라.
네, 네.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언, 언니 왜 화, 화나러, 화내러 갔어요, 언니? 무슨 일이지? 무슨 일이죠, 여러분? 알려주세요. 무슨 일인지. 아, 배추김치 때문에 화났어요? 왜요? 그리고 아까 나가는데 약간 좀 표정이 왜 화나신 거죠? 조심해야 돼요, 오늘. 알겠어요. 오늘 조심할게요, 여러분. 힌트 줘서 감사합니다. 언니 표정이 안 좋으신 것 같아요.
들이 말을 안 듣잖아요.
아, 누가 말을 안 들었어요?
어머,
누가 말을 안 들었어요?
은별이랑 오키가 이연타를 때려버렸잖아.
말을 잘 들어야지 왜 말을 안 들었을까?
아.
애들이 말을 흘려들었나 보다.
아니, 너는 네가 잘못을 해놓고서 왜 나한테 잘못했다고 얘기를 안 하니? 그 죄송하다는 얘기가 하기 어렵니?
음,
그래도 죄송합니다.
음, 자기가 실수를 했으면 바로 반성을 하고 죄송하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음. 김치가 점점점 그렇게 혼날 만한 점점. 김지혜님, 욕 좀 부리지 마시고, 이 김치 때문에 내가 이러는 게 아니잖아요, 김지혜님.
음, 음, 음,
그죠? 김지혜님은 생각이 없으신가 보다.
음,
내가 어쨌든 여기 지금 마담이고, 어, 자기 최고 위에 있는 사람인데 내 말을 그냥 허투루 들었다는 거잖아요. 아니, 김지혜님은 약간 내가 그 김치 그 못 먹어서 죽은 귀신 붙은 것처럼 말을 하네요.
음.
그죠? 김지혜님, 그 혹시 사이코패스예요? 분간이 안 가? 혹시 이게? 지혜님은 그러면은 밑에 사람이나 이런 사람한테 좀 챙겨놓으라고 시켰는데 그걸 안 챙겨놨으면은 그 안 챙겨놓은 거에 열받는 게 아니라 그 김치 못 먹는 것 때문에 열받는 거예요? 어, 졸라, 어, 너무, 너무 개웃겨갖고 지금.
맞아요.
어, 이해가 진짜 안 되네. 음, 화내지 마세요, 제발.
진짜.
<laughs> 먹방은 오키님이 오시면 좋을 듯, 마, 어, 먹방은 아마 오키님이 오겠죠? 지금 혼, 혼나는 거 아닐까? 혼나 너무. 그게 바보같이 잘못했으면 바로 언니 죄송해요. 제가 까먹었어요. 뭐 바로 이렇게 인정을 하고 사과를 하고 해야지. 아니 왜 그냥 얼렁뚱땅 넘어갈, 그냥 이 순간만 묘면하면 된다라는 그런 아니란 생각이 문제예요. 내가 잘못을 했으면 어 언니 죄송해요. 제가 이거를 신경 쓴다. 어 못했어 언니 죄송해요. 다음부터 진짜 더 신경 쓸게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는데 왜 그게 그냥 그 순간만 해피하고 그 순간만 그냥 내가 얼렁뚱땅 지나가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언니의 심기를 더 건드렸는지. 으 진짜 진짜 으. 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초록색이 색깔이 좀 튀나 보다. 언니 식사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잠깐만요. 어, 이제 가서 일할까요?
네. 네네.
어, 네, 감사합니다. 어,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언니 일할게요.
네, 어, 고마워요. 네. 근데 아까 내가 진짜 그랬죠? 내가 화, 나 화를 내면 내가 기분이 다운돼 버려서 화를 안 내고 싶다고 했잖아. 아, 근데 한 번 화를 내니까 뭔가 기분이 급 다운돼 버렸어요. 아, 내가 이래서 진짜 화를 안 내려고 그러는 건데. 음. 별일은 아니고요. 어제 은별이가 화장이 이상하길래 오늘 메이크업샵 가서 메이크업 받고 나와라 그랬더니 메이크업을 안 받고 나온 거야. 늦게 나온 것처럼 머리도 부시자가 나온 거야. 그래서 아 그래 그럴 수도 있지 뭐 피곤하니까 그러고 넘어갔는데 어제 내가 이제 먹방하고 나면 김치를 내가 오키한테 챙겨놓으라 어 제가 언니 통에 담아 챙겨놓을게요 했는데 김치를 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어, 자기가 챙겨놓으라고 했대. 그래서 김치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나가서 뭘 했죠? 물어보니까 지는 도도한테 얘기를 했는데 도도가 안 챙긴 거래. 그래서 언제 그 얘기를 했는데 이랬더니 어제 퇴근해서 밥 먹으면서 얘기를 했다는 거야. 애초에 그부터 잘못되지 않았냐. 내가 어, 너한테 챙기라 했으면 네가 챙긴다고 했으면 여기 어, 바로 방송 끝나고 방, 방송실이 비어있으니까 네가 중간에 챙겼으면 되지 않냐. 어쨌든 그래서 얘기했는데 얘가 안 챙긴 거래. 그럼 도도 불러라. 너 왜 언니 말 자기는 못 들었대 도도는. 야 오케이 못 들었대잖아. 밥 먹는데 누구누구 있었는데 남이도 있었대. 남이한테 전했어. 혹시 오키가 도도한테 김치 챙기라는 얘기 들었니? 언니 그런 얘기 한 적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그래서 그 한마디밖에 안 했어요. 예, 오키야, 너는 참 특이한 버릇이 있다. 거짓말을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하면 그냥 안 하면 되는데, 네가 처음에 나만 내가 물어봤을 때 잘못됐으면 어, 어, 죄송합니다 언니, 어 제가 뭐 깜빡했어요 언니, 다음엔 어, 집중해서 언니 챙길게요. 그럼 끝날 일을 넌 일을 너무 크게 만든다. 내가 지금 남한테 전화를 하고 제 도두를 부르고 내가 너를 추궁을 하고 왜 이런 걸 만드냐고 도대체. 그래서 얻어지는 게 뭐냐고 도대체 너가. 그랬지. 혼자 먹긴 그렇다. 혼자 먹으니까 밥맛도 없고. 누구 부르지? 어, 그 아라 좀 불러줘. 미도가 오늘 열한 시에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밥 먹어요.
아, 그래요? 아우, 먹방이네요. 잘 먹겠습니다. 어머, 이거 오산야식인가요?
네.
어, 목 좀 쉬어가지고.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아니, 김치를 못 먹어서 그런 게 아니라니까. 왕김치, 치킨님. 참.
아, 근데 거짓말은 못 고치는 것 같아요. 저건 이미 습관이 돼버렸기 때문에 그냥 제가 마음을 비우는 거예요. 이야기할 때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야 돼요.
음.
근데 거짓말 잘하는 사람의 특징이 말을 너무 진실되게 신빙성 있게 일을 좀 키우, 키운다죠.
네, 근데 세 명이서 밥을 먹으면서 얘기를 했다는데 두 명은 못 들었어요. 뭐예요?
아, 두 명 못 들었는데 한 명은 했다고 계속 하는 입장이에요.
네. 네.
아휴.
아, 근데 내가 걱정하는 거는 나중에 진실을 말했는데 내가 또 그걸 또 의심할까 봐 무서워요.
근데 신뢰를 쌓는 것도 저 사람의 역할이니까 어떻게 양치기 소년은 저, 저 사람이 그렇게 만든 건데 자기 이미지는 자기가 만든다 생각해. 이미 너무 많은 거짓말을 했는데 어떻게 좀 신뢰.
음, 그건 또 본인이 감당해야 되는 그런 게 아니라 그래도 내 밑에 일을 하고 같이 일을 하고 같이 오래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sad ending이 안 됐으면 하는 바람이죠, 나는.
또 내 밑에 있는 아가씨인데.
음.
맞아요. 저 친구 장점도 많으니까. 단점이 너무 커서 그렇지 장점이 너무 많은 친구예요, 저 친구. 그래서 너무 안 좋게 보는 시선은 그래도 저는 저 친구를 좋게 봐요. 그래서 자기 할 일은 잘하니까.
장점 세 가지만 말해달래요.
오케이, 장점요? 넉살이 좋아서 친화력이 좋아요. 그래서 얘기하면서도 멀티가 또 가능한 친구더라고요.
음,
보니까 막 재밌게 해주면서 앞에 자기가 담당하는 손님 뒤에서 얼음 채워주고 재떨이 바로바로 비우고. 친화력이 좋아, 좋아가지고 손님들 되게 좋아해요. 실제로 보면.
음,
성격이 좋아서 오키가
또 없어요? 성실하잖아요.
성실하죠.
음.
응. 빼는 게 없어요. 빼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맞아. 맞, 맞아요. 완벽한 사람은 없죠. 누구나 단점을, 단점이 있죠. 장점이 많이 살려야죠. 저도 단점 있어요. 더 자- 단점 많아요. 최대한 사람들한테 보이게, 장점만 보이게 저는 행동을 해요. 일을 할 때. 누군가 입에서 제 이름이 걸로 안 되게. 일적으로.